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차 저쪽으로 이제 이동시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시트의 그 전민준입니다. 예, 요즘 많은 이제 분들께서 저한테 이제 물어봐요. 왜 유튜브 채널 이름이 이제 카시트냐? 근데 제가 이제 왜 카시트냐면 세상의 모든 차에 카시트를 한번 실어보겠다고 해서 전민준의 카시트가 됐습니다. 하지만 구독자가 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패밀리카를 다 한번 리뷰를 해보자고 해서 요즘에 페, 많은 패밀리카를 리뷰를 하고 있는데 한 가지 빼놓은 차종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이 기아 자동차의 모하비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기아 자동차 모하비 동호회 우르사님께 연락드려서 정말 리뷰를 간절히 원하니까 좀 부탁 좀 해달라, 아, 좀 들어달라 하니까 정말 오늘 멋진 그 차주분을 이제 소개시켜줬습니다. 이제 오늘 만나볼 분은 방금 소개시켜 잠깐 보여드렸던 여성 차주분이십니다. 이 여성 차주분께서 어떤 사연으로 이 차를 몰게 되셨는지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차량 소개 앞서서 먼저 차주님 많이 궁금합니다. 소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모하비 타는 여자, 그리고 카페에서 출석부를 담당하고 있는 신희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지금 보고 있는 차 정말 멀리서부터 이제 간지가 이제 낮게 느껴졌는데 이 차량 소개 좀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차는 음, 모하비 사양 중에 마스터즈 사양이고요.
네.
그리고 이 옵션으로는 썬루프, 렉시콘팩, 그리고 알콘 브레이크 장착해서 나왔고요.
음.
어, 뭐 그 외에 등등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튜닝을 좀 장착했어요.
네, 대표적으로 알 수 있을 만한 쉬운 튜닝부터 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앞쪽에 그릴 안에 그릴망 장착했고요.
예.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wrapping으로 크롬 죽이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래쪽은 도색으로.
네. 음.
돌빵 맞으면 속상하니까 <laughs> 네, 아래쪽은 도색을 했고요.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안쪽에, 이 안쪽, 본넷 안쪽에 인테이크 호스로 이제 부족한 부분을 잡아줬어요.
네. 음. 예. 그리고 차량 가격이 총 어느, 어느, 어느 정도 되죠?
차량 가격은 오천육백 얼마였던 것 같지 않나요?
예. 네.
<laughs>
<laughs> 보험료는 어느 정도 되시죠? 그때?
보험료는 한 팔십 얼마 했던 것 같아요.
그 오늘 이제 여성 차주분을 이제 특별히 리뷰 오시게 됐는데 이제 몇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차주님.
네.
그 이 모하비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이제 어떻게 되시죠?
아, 모하비를 타게 된 거는 네, 저희 신랑이 초부터 엄청 모하비 모하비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모하비는 무슨 모하비야 라고 말을 했었는데 저희가 그 전에 타던 싼타페가 죽을 위기에 처했어요.
아, 네. 네.
<laughs> 신랑은 싼타페를 탔고 저는 모닝을 탔어요.
예.
신랑 차가 자꾸 고장이 나는 거예요.
예.
돈을 자꾸 먹다 보니까 아, 이럴 바에는 다른 차를 사자 해서 이제 고민을 했는데 생각하는 그 모하비를 사주기로 마음을 먹었죠.
예. 예. 예.
<laughs>
<laughs> 남편분께서 이제 사셨는데 그 차주님께서 오히려 더 마음에 들어서 자주 타게 계시게 된 그런 게 있었구나.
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그때 당시에 그 남편분께서 모하비랑 같이 보셨던 차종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어, 그 당시에는 일단 팰리세이드가 나왔었어요.
예. 네.
그리고 모하비가 나오고, 그리고 그 전에 좀 좋아했던 스팅어.
네.
스팅어가 있었는데 가족차로 타기에는 안전한 모하비가 낫겠다라는 얘기를 했고, 스팅어는 물론 너무 예쁘죠.
네. 음. 음. 네.
이제 좀 스피드를 즐기기에는 너무 좋은데 애들을 태우고서 스피드를 즐길 순 없으니까 그래서 모하비를 선택했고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laughs>
그, <laughs> 그 여성 차주분이시니까 그 이제 이 모하비를 딱 타고 이제 어딘가 등장했을 때 시선을 느끼시는 경우가 좀 있으신가요?
아, 네.
아, 그래요.
승하차감이 엄청나죠. 내릴 때 아, 누군가 분명히 남자가 내릴 것이다, 아니면 조금 나이 있는 아저씨가 <laughs> 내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내리면 어, 좀 의외로 생각하고 어, 이 큰 차에서 네가 내려?
네. 음.
이런 눈빛으로 쳐다볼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럴 때 좀 기분은 어떠세요?
어, 기분 좋죠.
아, <laughs> 약간 좀 은근히 좀 즐기시는 그런 시선을.
<laughs> 아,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차주님께서 정말 이 차를 생각하시고 사랑하는 흔적이 좀 많이 느껴져요. 가장 디자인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앞쪽에 그릴 있는 그 부분 있잖아요.
네. 네. 음.
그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약간 젊은 느낌으로 디자인이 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마음에 들어서 모하비를 더 구매하게 됐어요.
음. 사실 이빨을 뭐 마우스피스 꼈다는 그런 좀 얘기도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인정을 좀 하시나요?
아니요, 전혀.
아, 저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모든 게 좀 완벽한 차는 있을 수 없으니까 약간 디자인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어떤 점일까요?
어, 아쉬운 점은 뒤쪽이 앞에 비해 조금 덜 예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예.
그냥 제가 보기에는 이 뒤쪽이 약간 귀여워 보여요.
음, 음.
<laughs> 앞쪽은 되게 각지고 강하다면 이 뒤쪽은 약간 귀여운 느낌?
네. 음, 저 강인한 전면부에 비해서 약간 뒤쪽이 좀
어. 네, 뒤에는 약간 팬더 같은 귀여운 느낌. <laughs>
<laughs> 또 그렇게 또 들어보니까 이제 그런 느낌 좀, 좀 들긴 드네요.
네.
예. 또 다른 그런 그 디자인 외에 이제 이 모하비에 있어서 꼭 꼬집고 넘어갈 부분이 혹시 외관에 좀 있을까요?
이 램프. 요번에는 이걸 모티브로 이제 앞쪽을 다 그 똑같이, 앞쪽과 뒤쪽을 똑같이 이렇게 램프를 만들었잖아요.
네. 네.
요 부분이 굉장히 심플하면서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진짜 여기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이 부분하고 또 램프 사이사이도 촘촘하게 이제 디자인된 부분이 아주 좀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아이, 그럼요.
이 휠도 뭐 좀 이렇게 작업을 좀 하신 것 같은데 휠이 반짝반짝거려요.
아, 휠은 따로 작업한 건 아니고 반짝반짝은 저희 신랑이 아주 열심히 세차를 했기 때문이고 <laughs> 그리고 이제 휠은 저희가 옵션으로 블랙 휠을 한 거예요.
예. 아. <laughs> 네.
그래서 처음에 장착을 하고 나온 순정이.
오늘 제가 이제 그 사장님한테 이제 어떤 전문적인 것보다는 이 차와 관련된 정말 그 어떤 에피소드, 그 사연 이런 걸 많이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이 차를 사면서 인생이 좀 약간 좀 이렇게 바뀐 부분 아니면 재밌어진 그런 추억들이 좀 있으신가요?
어, 있어요.
아, 예.
저희 가족이 밖에 나가는 거, 그러니까 나들이라든지 같이 놀러 나가서 캠핑이라든지 이런 걸 좋아하는데 <laughs> 저희, <laughs> 저희 아이가 <laughs> 너무 떠드네요.
네. 네. 아, 예, 괜찮습니다.
근데, 근데 이제 차가 커지고 아, 조용히 해.
예, 예. 네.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laughs> 차가 커지고 이제 넓어지니까 전에보다 짐을 많이 실을 수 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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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트렁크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잠시만요.
예. 애기들. <laughs> 안녕.
아니야, 내리는 건 안 돼. 앉아있어. 앉아있어. 안 돼, 아빠 손 잡고 들어가.
애기들 보니까 빨리 저도 집에 가고 싶네요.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야.
사모님. 예, 괜찮습니다. 사모님, 괜찮습니다.
아니, 잡아줘.
예. <laughs>
정리하자. 아, 이제 넓어지다 보니 여기서 이제 짐을 실을 때 많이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생겼고, 그리고 더 좋은 건 신랑이랑 둘이서 같이 커피 같은 거 마시러 요즘 커피숍을 갈 수가 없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예.
<laughs> 경기 광주 근처에는 커피숍도 많지만 경치가 좋은 곳이 많아요.
네, 네. 네.
그 경치 좋은 곳에 커피를 들고 빵을 사서 뒤에 앉아서 경치를 즐기면서 트렁크를 열어놓고 물멍을 때릴 때가 있어요.
음. 음. 예.
<laughs>
어, 그러니까 여기 딱 앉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제 그 보면 그 경치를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이제 있는 거겠네요.
네. 네.
혹시 이 차로 실제로 캠핑도 가보신 적이 좀 있으세요?
캠핑을 되게 자주 다니는, 최근에도 다녀왔어요.
예.
근데 그때마다 여기다 신랑이 테트리스를 아주 잘해줘요.
예.
공간이 남을 정도로 활용하기가 좋아요.
네. 딱 봐도 엄청나게 좀 이렇게 넓은 공간이 눈에 띄어오고 또 이런 부분들이 세심하게 좀 많이 좀 신경 쓴 흔적들이 좀 나와요. 이 차 이제 캠핑을 가게 되면 잘 꾸며진 캠핑장 외에 약간 비포장도로 같은 것도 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때 이 차의 이제 그런 강점들이 좀 발휘되는 편인가요?
아, 그럼요.
네.
여주에 가면 강천섬 유원지라고 있어요. 근데 거기는 자갈도 있지만 엄청 큰 돌도 있고 해서 물도 넘어서 가는 그런 곳이 있는데, 거기 갔다가 저희가 생각했던 곳이 아니라 옆쪽으로 가니까 물이 조금 이렇게 차 있는 거예요.
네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가는데 힘이 딸렸다면 넘어갈 수 없었겠죠. 넘어갔다가 다시 넘어오는데도 힘들지 않게 넘어오더라고요.
네.
경기 광주에는 앞쪽에 보시면 산이 굉장히 높은 데가 많아요. 그런 곳으로 이렇게 굽이굽이 올라갈 때 힘들지 않게 올라갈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눈이 왔을 때도.
야. 어, 요 올해 눈 진짜 좀 많이 왔었잖아요, 그때.
네. 저만 올라가더라고요. 막 이런. <laughs>
<laughs> 그렇구나. 아, 참 모하비 참 매력적인 차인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이 차의 그 그런 고속저 고속에서의 그 승차감, 장거리 주행에서의 이제 안정감과 피로도 이런 것도 좀 궁금한데 일단 가속부터 좀 이렇게 어, 말씀 좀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요. 네. 아, 네.
네, 차주님 이, 이 차를 가지고 좀 멀리 가보신 경험이 좀 있으세요?
네, 속초?
아, 속초요. 그 왕복 한 편도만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됐을 텐데 거기서 그때 이 차의 이제 가속 같은 것도 좀 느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어떠셨어요?
어, 일단 제가 묵직하게 잘 나간다는 점. <laughs>
<laughs> 기존의 싼타페와 비교했을 때 쉽게.
아, 기존의 싼타페와 비교하면 싼타페는 좀 가볍게 휘청거리면서 나갔다면 얘는 묵직하게 잘 밟아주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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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브 모드별로 특성도 좀 있나요?
아, 있죠. <laughs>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 소리부터가 달라요.
네. 음.
음, 페달을 밟았을 때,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소리부터가 달라서 정말 스피드하게 가고 있는 느낌을 받아요.
네. 네. 음, 음. 어, 차주님께서 생각했을 때 이 차가 가장 어울리는 주행 모드는 어떤 모드라고 보세요?
가장 어울리는 건 가장 일반적인 컴포트 모드.
예. 컴포트.
<laughs> 네.
<laughs> 예.
제가 자주 쓰니까. 이제 빠르게 치고 나가야 될 때는 스포츠를 쓰기도 해요.
예. 이 승차감도 사실 무시 못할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이제 맨 처음에 이제 모하비를 처음 탔을 때 약간 그 뒤뚱뒤뚱 좀 이렇게 통통거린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아, 네. 아,
그 처음에 이 그런 느낌을 차주님도 받으신 적 있으세요?
타이어의 공기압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그게 어- 예.
그래서 공기압이 좀 꽉 차 있을 때는, 높을 때는 조금 통통 튀는 느낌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 날씨나 이런 계절 상황에 따라서 공기압을 조금 변환을, 좀 변화를 시켜주니까 그 느낌이 많이 가라앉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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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그 차체 뭐 이제 그 바디 서스펜션의 그 바디 타입에 따른 게 아니라 이 공기 이제 타이어에 따른 예.
네. 아니, 물론 바디 타입도 있겠지만, <laughs> 네.
아, 예, 예, 예.
그거를 공기압을 통해서 조금 완화를 가능하다는 거.
예. 네. 음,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그 장거리 딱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이제 그 속초 다녀오실 때 이 일열에서 운전석의 승차감은 좀 어떠셨어요?
사실 제가 운전은 하지 않았어요.
아, 네.
<laughs> 그런데 이제 제가 속초가 아니라 라든지 저희 엄마네가 되게 멀거든요. 그때 제가 운전을 많이 하는데 승차감은 저는 되게 편해요.
예.
여기 이제 조절을 하잖아요. 모든 차가 그렇겠지만 조절도 가능하고 여기 뒤쪽으로 이제 아시죠?
네. 네.
이렇게 공기 조금 더 등을 편하게 해서 제가 이렇게 허리 굴곡을 이걸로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몰랐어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갔다 올 수 있었어요.
네. 그 운전석에 운전자에 맞게 이제 이걸 조절할 수가 있구나.
네.
아, 그러면 이 열에 있는, 있는 이제 아이들의 그런 승차감과 공간 활용성은 좀 어떤가요?
공간 활용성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저희 아이들이 조금만 이제 차에서 좀 예민하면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네. 예. 아, 진짜요?
에스유브이 체질인가 봐요.
<laughs> 그, 보통 이 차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옵션들이 있다고 맨 처음 기아 모하비 마스터스가 되게 유명했어요.
네. 네.
이 차 이제 반자율 주행 시스템부터 이제 옵션 하나하나 좀 이렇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반자율주행 시스템은 제가 자주 쓰는 시스템이에요.
예.
제가 운전을 많이 안 해도 얘가 자동으로 <laughs> 데려다주는 느낌이라 굉장히 좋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차가 흔들린다, 뭐 다른 데로 간다, 뭐 이런 걱정을 처음에 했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이거 몇 번 하다 보니까 이 차선을 이탈하지 않게 해주는 이걸 누르고 시스템을 누르면 좀 편하게 갈 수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게 하고 특히 이제 고속도로라든지 선 라인이 정확히 잘 그려져 있는 부분은 정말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아, 그 다음에 또 만족하시는 게 어떤 게 있으시죠?
제가 만족했던 건 눈 올 때 저희 여기 보시면 스노우 모드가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스노우 모드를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여기 스노우 모드 보이시죠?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스노우 모드로 해서 다니면 약간 더 안전한 느낌?
예.
좀 저속 주행을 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책자를 다 읽진 않았어요.
음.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저는 스노우 모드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또 이 비, 이거 view를 눌렀을 때 제가 지금 운행을 하고 있지 않아서 나오지 않네요.
예. <laughs> 네. 네. 네.
view를 눌렀을 때 굴, 그러니까 굴곡이라든지 약 왜곡되지 않고 약간 이렇게 잘 나와주는 화면이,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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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네. 네.
이거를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어?
오차 범위가 별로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또 이런 것도 궁금해요. 이제 아무래도 여성 차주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수납 공간 활용성도 좀 많이 볼 텐데, 이 차의 수납 공간 활용 한번.
네. 아, 사실 수납 공간이 그렇게 엄청 널널하진 않아요.
네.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수납하는데 약간 숨겨놓는 걸 <laughs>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나와 있는 걸 별로 안 해요.
아.
그래서 수납하기 위해서 이렇게 창피하지만 이렇게 트레이를 구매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트레이를 구매해서 이렇게 하고 반을 이렇게 되게 깊숙이 있어서, 이건 저희 아이들의 까까?
예. 예. 너무 좋, 너무 좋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깊어요.
네. <laughs> 네.
근데 이거를 뭐 트레이를 해서 이렇게 했고, 제가 최근에 들은 건데 여기에 비상금을 숨기신대요.
예. 예. 우와. 예. 오.
<laughs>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비상금을 이렇게 꽂, 꽂으시나 봐요.
<laughs> 네. 예, 예, 예.
근데 몰랐어요. 그래서 보고 알게 됐는데 여기다 이렇게 비상금을 놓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와, 감사합니다.
아.
저도 한번 쓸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laughs> 제 차 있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진짜.
어, 그리고 저는 디스플레이는 그래도 예전 차는 저희 이모부가 예전, 예전 버전을 타고 계셨어서 탔을 때 어, 정말 아저씨 감성이다, 이거는 내가 탈 게 아니다 라고 느꼈던 게 굉장히 올드했거든요.
예. 예. 네. 음. 음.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기 우드 같은 느낌은 좀 올드하긴 하지만 좀 많이 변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좀 그런 게 조금 변화돼서 젊은 층도 좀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용을?
사실 이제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기아 자동차에서 좀 고급감을 살리기 위해서든 케이 세븐도 그렇고 케이 나인도 그렇고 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나무 같은 느낌이, 예, 좀 든다는 얘기는 좀 들었어요, 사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고급지지 않은 느낌이 있긴 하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차를 패밀리카로 또 쓰시는 만큼 이 열 공간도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아, 모하비의 실생활에서 이 열의 모습인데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저는 요 발판.
아, 네.
예, 끼려 운전석 애기들 발차니까 이제 예, 막으라고.
네. 요번에 구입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구입한 지 며칠 안 됐는데 이게 원래 저희는 이 발판이 아니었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애들 이 발이 떨어지면 어려서 불편할까 봐서 원래 저기 발판 킹매트 겸 여기 카시트 밑에 시트 보호가 되는 합판 소재로 된 그 가죽을 씌워놓은 거?
네. 네. 음. 네.
라고 해야 될까? 그거를 이렇게 놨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를 치우면서 최대한 이 시트랑 어울리는, 우리 차랑 어울리는 이제 디자인으로 갖다가 이제 다시 장착을 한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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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이 차를 탔을 때 가장 좋아하고 좀 자주 쓰는 기능들이 뭐가 있을까? 이제 저희 이제 그 애기들 같은 경우는 그 저희 차에 탔을 때 뭐 램프를 계속 킨다거나 이런 장난들을 좀 많이 치거든요.
아, 네. 아, 네.
또 카니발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차가 넓어지니까 멀리서 싸운다 <laughs> 이런 얘기를 좀 하시는데, 이 아이들이 차를 바꾼 다음에 어떤 것들이 좀 달라졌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 아이들은 차를 바꾼 뒤에 달라진 점은 일단 모하비라는 단어를 엄청 많이 해요.
예. 예.
어디 가면 자꾸 모하비 차다, 모하비 차다 막 이러고, 어, 막 좋은 차 지나가는데 막 우리 차 최고라는 듯이 막 아, 저희 모하비다 막 이러면서 막 좀 <laughs> 그런 게 있고 모하비 부심이 있어요, 아이들이.
네. 네. 네.
그리고 자기 차가 제일 좋, 좋다고 생각을 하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네.
아이들은 여기를 많이 만져요. 열선이라든지.
음.
어차피 카시트를 해서 열선을 느끼지 못하는데 <laughs> 열선 버튼을 많이 만지고, 중간에 램프, 아이들은 다 똑같은가 봐요.
네. 네. 램프. 예.
그래서 램프를 많이 만지고.
아, 모하비 램프가 딱 저기 있네요.
원래 다른 차 여기도 있잖아요.
예. 아, 보통 저희 차는 여기 있었어요.
근데 예전, 예전 차, 근데 이걸 하도 켜서 이걸 켜고 내리고 막 이래서 정말 그 부분은 조금 화가 났었어요.
네네. 네네.
하도 그러니까. 근데 요즘에 없어서 그건 좋아요.
예. <laughs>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저기 저걸 어떻게든 또 만지려고 또 많이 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네, 둘째가 많이 만지고, 아, 그리고 썬루프 이렇게 열고 닫는 거를 이렇게 알려줬더니 앞에 가서 자꾸 열고 닫는 거예요.
네. 예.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차 뒤에 잠깐 트렁크에 뭐 하러 왔는데 갑자기 이게 열리더니 엄마!
음. 음.
이러는 거예요. 보니까 우리 애가 여기 썬루프를 <laughs> 열고 저를 부르는 거예요.
네.
그런 아이들은 그런 게 또 즐거운지 자꾸 그렇게 하려고 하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중간에 원래 다른 차에도 있, 있지만 예전 차에도 있었지만 중간에 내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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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내려지잖아요.
네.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뭐 놓고 서로 자기 물건 놓고 그러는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그, 그 정도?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약간 넓게, 그러니까 제 자리는 조금 지금 제가 좀 뒤로 해놔서 그런데 여기가 약간 넉넉한 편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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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차 탈 때 <laughs> 저쪽으로만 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타면 서로 이렇게 바꿔가면서 장난치면서 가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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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야, 이제 차가 좀 크고 이렇게 넉넉하고 좀 여유로우니까 이런 하실 말씀도 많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 저희 집 차는 이제 그 좀 약간 준중형 에스유브이인데 그러니까 좁아가지고 좀 많이 좀 힘든데 이렇게 여유로우니까 그런 추억들도 좀 많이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정말 이 완벽한 모하비에서 약간 좀 더 보완됐으면 좋을 법한 게 뭐가 있을까요? Sunshade.
네.
아,
이것 좀 달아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없어요.
아, 아 맞다 진짜.
그래서 사제로 달아야 되는. <laughs>
아, 그렇구나. 예.
네.
사실 저도 이제 딱 샀을 때 이제 어느 순간 이런 걸 좀 보게 되더라고요.
네.
뜨고 오면 다시 집에 올라갔다고 엄청 불편한 경험들이 좀, 좀 많아서 이제 공감되는 이제 부분이네요.
네, 저도 꽂혀 있죠. <laughs>
<laughs> 그렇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네.
문 닫으시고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예. 사장님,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 차를 이제 몇 년 더 타시고 이제 어떻게 이제 활용하실 좀 계획이신가요?
음, 앞으로 이거를 몇 년 더 탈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근데 오래 탈 생각으로 샀고 얘도 죽기 전에 이제 바꾸겠죠?
음. 네. 아.
<laughs> 그리고 만약에 기기 변경을 하는 상황이 와도 저는 또 새로 나온 모하비를 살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음. 음, 앞으로 이제 더 추가하실 뭐 튜닝 계획이나 뭐 그런 부분들이 있으신가요?
앞으로 추가할 마음은 없어요.
네.
저는 원래 순정이 제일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아무리 튜닝을 해도 나중에 결국은 순정으로 돌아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크롬은 돌아갈 생각이 없지만 어, 바꿀 생각이나 뭐 튜닝을 더 할 생각까지는 아직 없지만 혹시라도 하게 된다면 랩핑?
예. 네. 네. 아, 랩핑 정도?
전체 랩핑?
아.
<laughs> 색깔 바꾸는 거?
<laughs> 아, 아이, 뭐 노란색, 녹색, 뭐 얼마 전에 뭐 우루사님은 녹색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아이, <laughs> 그 농국이 아니라고 계속 우기시더니 나중에 사람들이 다 국방색이라고 하니까 이제 아예 대놓고 광고하시던데 국방색이라고.
네. 예. 네. 예. 아, 저도 국방 에디션인 줄 알았어요, 진짜.
<laughs> 제가 락해가지고 칠해드린다 그랬어요.
<laughs> 네.
약간 튀는 색은 아니지만 어, 뭔가 더 심플하면서 있어 보이는 색깔.
음. 예. 심플, 예. 음.
<laughs>
<laughs> 그 혹시 이제 이 차를 가지고 또 어떤 추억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이 차를 가지고 또 저희 아이들이랑 계속 타게 될 거잖아요.
네.
그래서 많이 놀러 다니고 그리고 이 차를 최대한 저희 놀러 다니는 데 많이 사용을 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추억을 많이 만들겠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사실 이 패밀리카를 이제 운행을 하면서 이제 가족들과 어떤 추억을 만들어 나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사진 말씀 들어보니까 이 차 정말 아름답게 좀 잘 쓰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뭐 좋은 추억 또 만들기 이제 많이 바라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